오늘 산에 왔습니다. 아, 강원도 어, 인제에 왔습니다. 인제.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버섯 산행을 왔습니다. 버섯 산행. 버섯 산행을 와서 어, 이렇게 산삼을 볼 줄을 꿈에도 몰랐습니다. 여기 이렇게 온전한 사구심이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. 이야, 이거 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 아, 제가 아, 짐승처럼 갈 길이 없어서 이렇게 여기를 끼워, 끼워오다가 이렇게 발견했습니다. 와, 대단합니다. 아이고, 세상에. 어떻게 이런, 이런 일이. 사구심 봤습니다. 사구심. 이야, 아주 대도 온전한 게, 아, 딸은 이미 여기에 다 떨어뜨려서 자손을 이미 다 퍼뜨리는 중입니다. 이야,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이야, 이게 연식이 어느 정도 됐는지는 봐야 알겠지만, 아, 어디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이야, 아, 겨울 준비를 하느라고 옥비녀도 내렸습니다. 이렇게 옥비녀 이렇게. 아, 야, 와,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아, 오늘은 어, 산삼을 캘 줄 몰랐고 어, 버섯만 하려고 왔다가 이렇게, 아이고, 아, 야, 이거 어떻게 잘 채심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하나님 아버지, 좋은 삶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야, 여기에 이렇게 삼이 있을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이야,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이야, 이 삼을 다 채심을 해가지고 어, 그리고 나서 다시 에, 동영상을 아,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산삼을 좋은 곳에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